아, 맞다. 제가 이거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혹시 지금 그거 하시나요? 인연작? 인연작 하세요, 이거 인연작? 요거. 어?
아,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왜 이래 또 어디서 맞았어?
유철아, 나 술 먹었, 아, 아, 진짜, 진짜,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냐, 유철아.
어디서 먹었어요?
아, 땅이 나한테 온다. 하늘에 별이 나한테 떨어진다. 왜 이렇게 취하냐, 세상이 뱅뱅 돈다. 유철아, 나 취했다.
저희 엄마가 취한 사람 상대하지 말랬어요. 안녕. 그래서 인연작 하고 계신지 궁금해서, 네. 이게 꿀팁 중에 하나인데 <clears throat> 이거를 코링님 방송 중이라고. 네, 알고 있... 잠시만요. 아, 지금 영상 찍는데. 여보세요?
아, 술 깼어.
아, 깼어요. 무슨 일이세요?
어, 야, 술 금방 깨네.
말씀하세요. 네. 아, 역시, 아, 이게 무슨 일이십니까?
아우, 이거 숙취해소제 좋네. 야, 야, 먹자마자 그냥 술이 그냥 확 깨는데?
네.
어, 깜짝 놀랐어.
아, 역시 행님, 감기는 작용이 그냥 뭐 그 엘티급인데요?
야, 그냥 먹자마자 막 피부에서 알코올이 막 팍 하고 나가는데. 근데 내가 부탁이 있어, 이첼아.
음.
너 무탑 잘하니?
저요? 무탑은 잘 못해요. 신탑은 잘해요.
아, 심탑 말고 무탑.
몇 층인데요?
무탑 혹시 무아레타 팔십 층 깰 수 있어?
네. 아니, 팔십 층이요?
어.
지금 저 도라에몽 이거 팔십 층 깨야 되는데.
걔, 도라에몽 거 못, 못 깼어? 아직 팔십 층?
아니요, 안 해봤어요.
아, 진짜 팔십 층 너 거도 안 가봤어?
제 거는 육십 층에서 안 했는데 귀찮아서.
어, 야, 오늘 좋은 하루 되고, 어, 언제나 건승하고, 언제나 해.
네.
너 감기 조심해. 안녕?
뭐야? <clears throat> 뭐냐? 채팅 노쓸모 이칠이라고요. 아, 여튼, 네, 지금 인연작을 할 때 도움되는 게, 그, 여기 보시면 인연작을 하는 영웅들을 초월을 하실 때, 하나하나씩 다 초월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삼십 레벨인데 오십까지 초월되잖아요? 이게 리나 하영이 제일 좋아요. 인연작 표는 공카에 얻으시면 돼요. 이게 이렇게 하는 방법이, 나중에 다 레벨 올리는 방법이, <clears throat> 이거를 삼십 레벨 있죠? 삼십 레벨에다가 초월을 눌리시면은 얘가 이렇게 초월이 돼요. 네. 루시도 키우셔야 돼요. 루시 길던용으로. 이렇게 하시고 이거를 네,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를 키워가지고 이렇게 초월하시면은 인연작 할 때 조금 쉽거든요. 그래서 이게 도움이 되는 게 그 이런 거 칸 없죠. 맞죠? 그쵸? 이게 좀 그지 같아요. 이게 도움이 되는 게 제가 일부러 육성용을 준비했는데 네, 반대로 넣으면은 저걸 한 번에 다 렙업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초월작을 할 때 얘를 또 초월하기 위해서는 레벨업을 해야 되잖아요. 얘도 지금 보면은 삼십에 삼십사잖아요. 삼십에 삼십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얘를 초월해가지고 또 몸을 돌아서 렙업하면 열쇠가 아까우니까 그냥 굳이 근데 나는 돈이 필요하다 하면은 이거를 그냥 파시면 되는데 돈이 필요 없으면은 그냥 이렇게 하셔가지고 삼십에다가 얘를 초월을 시킵니다. 삼십에다가 클로에 얘를 초월을 시키면은 토파즈를 줘요, 육성을. 돈보다는 솔직히 저희 무과금 유저분들은 토파즈가 더 급하니까 이렇게 토파즈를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 대신 하나 유의하실 게 초월 대성공은 안 일어나요. 그래서 얘를 또 넣으면은 삼십 레벨만 돼요. 일레븐 안 되고 일레븐 안 되고 삼십 레벨만 되고 초월 대성공하면서 삼십육, 삼십팔 레벨 찍었던 토파즈가 우편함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굳이 모험을 안 두시고 하셔도 될 것 같은 팁이 하나 있어서 알려드립니다. 지금 익변하면은 안 되죠, 멍청아. 네, 이거 팁, 꿀팁, 개, 개꿀팁이죠, 그쵸? <laughs> 쓰시길 바랍니다.